가서 보죠. <clears throat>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에 대한 해석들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꼭 잘 기억을 해주시고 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 개가 지금 등장해 있는데요. 자, 일 번 기역에서 엑스 원 로그 이, 어, 엑스 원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으냐. 엑스 원이 어딨죠? 에이 원. 자, A가 점 A가 A가 여기거든요. 여기. 요 점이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다. 자, 여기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필요한 것만. 자, 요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y는 로그 이의 x예요. 로그 이엑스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일의 x. 음, 자, 요게 이제 지수 감소죠. 지수 감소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지금 y는 이분의 일의 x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 상태인데, 그런 상태인데, 자, 어, 교점, 여기가 A점, 여기가 A점이고, 요 점의 X좌표가 여기가 엑스 원이에요. 그죠? 요 점이 바로 일이죠. 로그 그래프에서. X가 일일 때 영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점이 바로 일이에요. 그죠? 요 점이 바로 일이다. 지수함수에서 x가 영이면 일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일에서 여기에서, 자, 일에서 여기서 옆으로 쭉 이렇게 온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y 값이 일일 때에, 이 로그 함수에서 y 값이 일일 때에, y 값이 일일 때에 x 값은 얼마인가요? x 값이 이가 되겠죠. 여기가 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 그죠? 그림이 작아서 그래서 따로 그렸는데요. 따라서 엑스원은 일보다는 크고요. 이보다는 어떻다? 작다라고 하는 것이 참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참이 된다. 어, 자, 그래프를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여기 어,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하고 이분의 x, 여기 로그 이의 x의 그래프하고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요. 자, 로그 이엑스 또다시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로그 이분의 일 x의 그래프가 있죠. 자, 그걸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이 되는데요. 이런 식이 돼요. 얘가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의 x가 돼요. 얘는 다시 하면은 로그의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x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서 얘는 마이너스 로그의 이의 x가 돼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서로 뭐가 다를까요? 이건 다시 쓰면, 자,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y는 로그 이의 x랑 같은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y의 부호가 y의 부호가 서로 반대죠. 그죠? 즉 두 개의 그래프는 x축보다 대칭이다라는 그런 x축 대칭. 그래서 지금 요 점, 요 점이 요 점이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잖아요. 그죠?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요 점은 뭐라 그러냐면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했거든요. 엑스 투, 와이 투. 그런데 그 두 점의 관계가 x축 대칭이기 때문에 엑스 원과 여기 있는 어, 엑스 원과 엑스 투는 똑같은 거예요. 엑스는 똑같고 그리고 요거는 서로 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죠. 그렇죠? 그래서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엑스 원과 엑스 투는 똑같고 그래서 엑스 투는 엑스 원이고요. 그렇죠? 잠시만요. 그래서 엑스 투는 엑스 원과 똑같고 그 다음에 와이 투는 와이 투는 부호가 반대죠. 마이너스 와이 원이다 라고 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변변, 이거를 갖다가 변변 어떻게 하죠? 지금 니은에서 물어본 거 엑스 원, 와이 원 곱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변변 곱하게 되면 변변 곱하게 되면 여기 엑스 투, 와이 투의 곱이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원의 곱과 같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이항을 하면서 엑스 원, 와이 원 플러스 엑스 투, 와이 투는 얼마다? 영이다 라고 하는 니은의 표현도 맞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가서 보시면, 세 번째, 어, 우리가 나와 있는 그래프 중에서, 그래프 중에서 로그 감소함수 그래프. 자, 요렇게, 요렇게 되는, 자, 요것이 바로, 어, 이렇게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죠. 로그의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 자, 그런 다음에 지수함수 가운데서 지수 감소하는 그래프. 자, 이렇게 이렇게 지수 감소함수하는 얘가 바로 y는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죠. 그러면 이 두 개의 그래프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렇죠? 자, 뭐 간단히 고쳐보면 되죠. 자, 요거를 한번 x로 고치면, 자, 로그의 정의에서 이분의 일의 y제곱이 x가 되는 거죠. 자, x는 이분의 일의 뭐가 돼요? y제곱이 되고 x랑 y랑 자리 바꾸면 되는 거죠. 그죠? x랑 y랑 자리 바꾸면 역함수가 얻어지는 건데 y는 이분의 일의 x가 되니까 따라서 지금 두 함수는 이 두 함수는 서로 뭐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역함수 관계에 있기 때문에 y는 x라는 직선에 관하여 대칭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y는 x라는 직선에 관하여 대칭이 된다. 요 점을 어, 지금 로그 함수에서 요 점을 지금 뭐냐면 엑스 투, 와이 투라고 가르쳐 줬고요. 자, 요 점을 지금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와이 쓰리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결국은 자, 요것이 서로 서로 무슨 y는 x라는 직선에 관해 대칭이 되기 때문에 엑스투는 누구랑 같을까요? 와이쓰리랑 같겠죠. xy 좌표가 뒤바뀌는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와이투는 누구랑 똑같을까요? 엑스쓰리랑 같죠. 그래서 그들을 자, 뭐 한다 그러면 자, 변변 더한다. 변변. 자, 그들을 변변 더한다라고 생각하면 변변 더한다고 생각하면 엑스투 플러스 와이투, 엑스투 플러스 와이투가 그죠? 어, 엑스쓰리, 엑스쓰리 플러스 와이쓰리와 같은, 그렇죠? 디귿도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에 대한 해석인데요. 어, 그림이 작아서 여러분 따로따로 그려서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고 자주 등장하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꼼꼼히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